노인정 친구들이 다들 기초연금을 받고 있어. 나도 오늘 기초연금 신청하러 갔는데 왜 저보고는 통장에 돈이 조금 있다고 해서 기초연금 삼십사만을 못 받는다고 하는 겁니까? 제가 부자도 아니고 나이 들어 제대로 일할 것도 없고 일 신청해도 시켜주지도 않던데 왜 저한테는 기초연금 혜택을 못 받는다고 하나요? 이게 과연 상식에 맞는 일일까요?
답답합니다. 좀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오신 칠십오 세 김춘자 어르신도 그 희생자 중 한 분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에 들려있던 것은 연금공단에서 보낸 안내 서류, 그리고 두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무슨 큰 부자라도 됩니까? 버스비 천 원 아끼려고 매일 시장을 걸어다니는 사람인데요. 그분이 말씀하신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살면서 제대로 된 보험을 들지 못해 혹시나 큰 병에 걸릴까봐 십여 년 동안 모아둔 이천칠백만 원을 병원비에 쓰려고 통장에 겨우겨우 모아두었는데 그 돈 때문에 매달 삼십사만 원의 기초연금을 전혀 받을 수 없게 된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노인복지센터 원장이자 기초연금 상담을 삼십 년 넘게 해온 고태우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박 어르신과 같은 안타까운 사연을 수도 없이 들어왔습니다. 국가 통계에 따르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분들 중 무려 절반에 가까운 사십팔 퍼센트가 아예 신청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가진 게 별로 없으니 당연히 기초연금 받을 수 있겠지. 하지만 이 믿음이 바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사례들을 종합해보면 기초연금을 놓치신 어르신들 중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동일한 실수 때문에 탈락하셨습니다. 바로 통장관리 착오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통장 속 잔액이 문제였습니다. 혹시 지금 오십 대라 아직 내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연금이 걱정되시는 분들 혹은 십 년, 이십 년 뒤 자신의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은 반드시 들어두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매달 삼십사만 원, 일 년이면 사백만 원이 넘는 기초연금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지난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상담을 통해 쌓아온 핵심 노하우 지금부터 아낌없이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금융기관 직원이나 공무원조차 잘 모르는 통장 관리에 숨겨진 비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정보는 육십 대 이상 어르신께는 당장 실천해야 할 지침이고 오십 대 분들에게는 부모님과 자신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챙겨야 할 중요한 준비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과 부모님의 노후는 그 무엇보다 값집니다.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현실을 직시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기초연금제도가 바뀌었습니다. 구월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면 단독 가구는 월 최대 삼십사만 사천 원, 부부가 모두 수급 시 각각 이십 퍼센트 감액 적용해서 부부 가구는 각각 이십칠만 오천이백 원씩 합쳐서 오십오만 사백 원을 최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 아십니까? 매달 삼십사만 원이면 전기세, 수도세는 물론 약값과 병원비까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십 년 동안 받는다면 무려 팔천만 원, 거의 일억 원에 가까운 돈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통장 관리 한번 잘못했다고 이 돈을 통째로 날려버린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일까요? 상담 현장에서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바로 이것입니다. 선생님, 생활비도 빠듯한데 왜 저는 기초연금을 못 받습니까? 은행에 돈 조금 넣어둔 게 그렇게 큰 잘못인가요? 어르신들이 상담 자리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우리가 잘 몰랐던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통장에 있는 돈이 연금 자격을 가르는 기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예금과 같은 금융재산에 대해 연 사 퍼센트의 소득 환산율을 적용합니다. 쉽게 말해 통장에 돈이 있으면 실제 이자를 못 받으셨더라도 소득이 있는 것으로 계산해 버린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일천만 원은 연소득 사십만 원, 이천만 원은 팔십만 원, 오천만 원은 무려 이백만 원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억울하게 탈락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평생 허리를 굽혀 일하시던 칠십팔 세 박정호 어르신. 지금은 허리와 무릎이 망가져 일을 그만두셨고 국민연금으로 겨우 오십만 원을 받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병원비로 써야지 하고 십 년 넘게 모아둔 삼천만 원짜리 통장 하나 때문에 매달 십만 원의 소득이 있다고 계산되어 결국 기초연금 수급에서 제외된 겁니다. 아프기라도 하면 저는 이제 어떻게 삽니까? 흐느끼시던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찢었습니다. 이런 억울한 사례를 저는 매일같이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희망이 있습니다. 바로 통장 관리를 올바르게 하시면 기초연금을 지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칠십사 세 김춘자 어르신의 경우 본인도 몰랐던 남편 명의의 이천만 원 통장 때문에 연금 신청이 기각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존재조차 몰랐던 계좌 하나가 인생의 노후 자금을 가로막은 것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통장에 돈이 많으면 연금을 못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반대로 통장을 제대로 관리하면 매달 삼십사만 원을 온전히 지킬 수 있다. 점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어떤 경우에는 수천만 원이 통장에 있어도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팔십 세 최영호 어르신은 통장에 무려 칠천만 원이 있었음에도 기초연금을 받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곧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하나의 가슴 아픈 사례, 칠십 대 이재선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봉제공장에서 삼십 년간 일하며 손가락 관절이 모두 망가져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게 되셨습니다. 평생 자신을 위해 모은 돈은 단 한 푼도 없었지만 자녀들이 노후를 위해 조금씩 보태주어 통장에 사천만 원이 쌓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시장에서 상한 채소만 골라 사며 오천 원도 아끼는데 왜 연금을 못 받는 건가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친구들과 모일 때조차 천 원짜리 커피 한 잔이 부담돼 난 그냥 물 마실래 하고 둘러대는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돈 많은 사람처럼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하지만 연금 제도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장미숙 할머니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통장 잔액은 사천만 원. 사실은 자녀들이 팔 년 동안 정성껏 모아들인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공단에서는 이 사천만 원에 사 퍼센트의 소득 환산율을 적용해 연간 백육십만 원, 즉 매달 십삼만 삼천 원의 가상의 소득이 있는 것으로 처리했습니다. 할머니의 실제 월 소득 삼십만 원에 이 금액을 더하면 사십삼만 삼천 원. 결국 기준선을 넘겨버려 기초연금 수급에서 제외된 겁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식들이 모아준 돈을 다 써버려야 하나요? 아니면 연금을 포기해야 하나요? 그 물음 앞에서 저는 쉽게 답할 수 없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일이 결코 드문 사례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상담하러 오신 열 분 중 일곱 분이 같은 이유로 연금을 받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그마저도 본인조차 모르고 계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팔십이 세 김경길 어르신의 경우는 더욱 황당했습니다. 평생 농사만 지으며 은행 일은 거의 해본 적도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연금 신청 과정에서 은행에서 재산증명서를 발급받는 순간 본인 명의로 삼천만 원짜리 통장이 발견된 겁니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나는 그런 통장 가진 적도 없는데? 알고 보니 십오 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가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 남편 몰래 만들어둔 계좌였습니다. 그 사실 하나로 연금은 무산됐습니다. 또 육십팔 세 최영희 할머니는 다른 이유로 힘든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평생 음식을 잘하셔서 지인들에게 김치, 장아찌를 조금씩 팔아 한 달 오십만 원 남짓 용돈을 보태셨습니다. 사업자 등록이 필요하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그렇게 삼 년간 모인 천팔백만 원이 통장에 남아 있었는데 신고되지 않은 수입이라 공단에서 출처를 확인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한 달 넘게 조사를 받으시며 큰 스트레스를 겪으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난 가장 가슴 아픈 사례. 칠십구 세 정순철 어르신은 월세 삼십만 원짜리 지하방에서 사셨지만 기초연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퇴직할 때 받은 이천만 원이 통장에 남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선생님, 이 돈은 내 장례비예요. 아프면 병원비로, 죽으면 자식들 부담 안 주려고 남겨둔 건데 그렇게 평생 힘들게 모은 돈이 오히려 발목을 잡아 매달 삼십사만 원의 연금을 빼앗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할 수 있는 냉혹한 현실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통장 관리를 잘못하면 매달 삼십사만 원의 연금을 잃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통장을 제대로 관리하면 그 삼십사만 원을 끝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초연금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숫자로 짚어보겠습니다. 매달 삼십사만 원, 일 년이면 사백팔만 원, 십 년이면 사천팔백만 원, 이십 년이면 무려 구천육백만 원에 이릅니다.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어르신의 노후를 지탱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자녀에게 물려줄 유산도 소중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의 삶이 편안하고 안정되는 것이 아닐까요? 기초연금은 정부가 주는 시혜가 아니라 평생 세금 내며 나라를 위해 일하고 가정을 지켜온 어르신들께 드리는 정당한 권리입니다. 그런데 단지 통장 관리를 잘못했다는 이유로 이 소중한 권리를 잃는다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도 없습니다. 내 부모님이 혹은 언젠가 내가 매달 삼십사만 원을 놓치고 있다면 생각만 해도 가슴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네 가지 방법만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가장 쉽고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비결입니다. 실제로 칠십육 세 박수철 어르신은 이 방법을 쓰고 단 한 달 만에 기초연금을 받게 되셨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간단한 거였다. 미리 알았으면 일 년 동안 사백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었을 텐데. 할아버지의 탄식이 지금도 귀에 생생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더 놀랍습니다. 은행 직원들도 잘 모르는 특별한 금융상품을 활용해 통장에 삼천만 원이 있어도 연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파격적입니다. 팔십 세 최영호 어르신은 무려 칠천만 원을 통장에 두고도 기초연금을 받는 데 성공하셨습니다. 평생 힘들게 모은 돈을 그대로 지키면서도 매달 삼십사만 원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공단 심사에서도 확실히 인정받는 최종 해법입니다. 이 방법만 알아도 노후의 풍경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삼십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하며 축적한 경험을 토대로 이 네 가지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고 여섯 개월 안에 효과가 나타나는 첫 번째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생활비 계좌 분리법입니다. 원칙은 간단합니다. 통장에는 반드시 육 개월치 생활비만 남겨두는 것입니다. 왜 육 개월일까요? 수천 건의 사례를 분석해 본 결과 이 기간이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기준이었기 때문입니다. 너무 적으면 응급상황에 대응하기 어렵고 너무 많으면 소득으로 환산되어 탈락 위험이 커집니다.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월 칠십만 원 생활비라면 사백이십만 원, 월 구십만 원이면 오백사십만 원, 월 백만 원이라면 육백만 원. 이 금액을 초과해 통장에 돈을 두면 연금 수급 가능성이 크게 낮아집니다. 칠십이 세 정미경 어르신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통장에 삼천만 원이 있던 할머니는 이거라도 없으면 나중에 어떻게 살아가요? 라며 불안을 토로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돈 때문에 매달 삼십사만 원을 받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저희가 함께한 해결책은 단순했습니다. 생활비 여섯 개월치인 사백팔십만 원만 남겨두고 천오백만 원은 노인 우대 장기예금에 가입, 칠백만 원은 필요한 의료용품 구입, 나머지는 손주에게 증여. 그 결과 단 두 달 만에 연금 심사를 통과하셨습니다. 선생님, 평생 은인이에요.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다니 진작 알았더라면. 할머니의 눈물이 모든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해결책, 노인 우대 장기 예금 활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도야말로 어르신들께 거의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시중은행에는 어르신들만 가입할 수 있는 특별한 금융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름도 참 따뜻하지요. 연금 플러스 적금, 실버 행복 예금, 황혼의 두 번째 기회 예금 같은 상품들입니다. 이 상품들은 육십오 세 이상만 가입할 수 있고 최소 삼 년 이상 예치해야 하지만 무려 최대 삼천만 원까지 재산평가에서 제외됩니다. 다시 말해 통장에 삼천만 원이 있어도 기초연금 심사에서 소득으로 잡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중도 해지하면 단순한 일반 예금으로 바뀌어 버린다는 것. 둘째, 삼 년 뒤 자동 갱신될 때 반드시 다시 확인해야 한다는 것. 셋째, 은행마다 이율이 다르니 반드시 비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칠십육 세 윤상철 어르신은 퇴직금 사천만 원을 손에 쥐셨지만 그 돈 때문에 기초연금 신청이 거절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천만 원은 장기 우대 예금으로 묶고 육백만 원은 혈압계와 혈당계 같은 필수 의료기기를 구입했으며 나머지 사백만 원은 생활비로 사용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윤 어르신은 건강도 챙기고 매달 삼십사만 원의 기초연금도 안정적으로 받게 되셨습니다. 이제는 약값 걱정 없이 병원도 다니고 손주에게 용돈도 줄 수 있어 사람답게 사는 것 같다는 말씀이 아직도 마음에 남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필수 의료생활용품 구입입니다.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이런 지출이 자산에서 제외됩니다. 인정되는 품목은 보청기, 안경, 지팡이, 혈압혈당 측정기, 안전손잡이, 미끄럼 방지 매트, 노인 전용 침대 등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칠십구 세 김영수 어르신은 이천만 원이 통장에 있었지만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보청기와 당뇨관리 세트, 안전손잡이 등으로 약 팔백만 원을 지출했고 나머지는 생활비와 장기 예금으로 분산했습니다. 이후 기초연금 심사를 무사히 통과했을 뿐 아니라 보청기 덕분에 가족과 대화도 편해지고 건강관리도 수월해졌습니다. 무엇보다 매달 삼십사만 원이 꼬박꼬박 들어오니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다는 감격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지혜로운 증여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 통장에 그냥 돈을 넣어주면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절대 안 됩니다. 연금공단은 최근 오 년간의 모든 금융 흐름을 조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증여는 반드시 정식 절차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법적으로는 자녀에게는 십 년간 오천만 원, 손주에게는 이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면제됩니다. 단 한 번에 몰아서 하지 말고 나누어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칠십 세 백승호 어르신의 경우 육천만 원을 아들과 나누려 했지만 우리는 삼 년에 걸쳐 매년 천만 원씩 나누어 증여하도록 조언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세금 부담도 없고 연금 심사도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반면 현금 인출로 자녀에게 바로 건네는 방식은 추적이 가능해 위험하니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을 적절히 조합하면 통장에 상당한 돈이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팔십 세 최영호 어르신은 무려 칠천만 원을 보유하고 계셨지만 삼천만 원은 노인 장기예금에, 이천만 원은 의료생활용품 구입에, 나머지는 손주 셋에게 각각 오백만 원씩 증여하고 생활비 육백만 원으로 배분해 결국 매달 기초연금을 받게 되셨습니다. 최 어르신의 말씀입니다. 평생 모은 돈도 지키고 매달 삼십사만 원씩 들어오니 이제야 마음이 놓입니다. 자식들에게 손 안 벌리고 당당하게 살 수 있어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길 권합니다. 은행 창구에 가서 노인 전용 장기 예금 상품을 문의하시고 필요한 의료용품이 있다면 미루지 말고 구입하세요. 보청기는 건강보험 지원을 받아 최대 백삼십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고 혈당 측정기는 당뇨협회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은 모두 합법적이고 안전하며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확실한 해법입니다.
새롭게 정리한 원고. 절대로 편법은 쓰지 마세요. 국민연금공단의 추적 시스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기초연금을 확실히 받기 위한 실전 타임라인과 심사주의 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자녀와 함께 거주하거나 소득이 있는 분들은 특히 놓치지 말아야 할 정보입니다. 일. 기초연금 신청 전 실전 타임라인. 신청 세 개월 전 본인 명의의 모든 금융자산을 꼼꼼히 파악하세요. 통장, 예금, 보험, 주식 등 빠짐없이 목록화하고 자녀와 상의해 자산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행을 직접 방문해 혹시 잊고 있던 통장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신청 두 개월 전 노인 우대 장기 예금 상품을 비교하고 가입합니다. 예, K은행 골든라이프 예금, S은행 행복설계 예금, N은행 실버플러스 적금 등 필요한 의료용품과 생활 필수품 구입 계획을 세우고 증여 계획도 구체적으로 마련하세요. 신청 한 개월 전 통장 정리와 자산 배분을 완료합니다. 생활비 계좌에는 여섯 개월치만 남기는 것이 핵심입니다. 의료용품 구입과 증여를 모두 마무리합니다. 신청 당일 정리된 통장과 모든 증빙 자료를 준비하세요. 거래 내역서, 재산증명서, 의료생활용품 영수증 등을 빠짐없이 제출하면 첫 신청에서 통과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 실제 성공 사례. 칠십오 세 조영희 할머니. 세 번이나 신청이 거절됐지만 철저한 준비 후 네 번째 도전에서 성공했습니다. 비결 통장을 완벽히 정리하고 오 년간의 거래 내역을 꼼꼼히 정리하며 담당 공무원과 적극 소통. 결과 매달 삼십사만 원의 연금으로 약값 걱정 없이 병원 방문과 손주 용돈도 가능. 칠십팔 세 김영호 할아버지. 매년 일천만 원 이상의 의료비를 쓰는 경우 의료비는 소득평가에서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영수증과 통장 출금 내역을 반드시 보관해야 합니다. 농지 소유 시 평가액이 낮게 산정되고 직접 농사를 짓는다면 추가 공제 가능. 농업인 확인서나 농지원부 준비 필요. 부부 공동 신청 시 부부 자산과 소득이 합산되므로 각자 장기 예금 가입과 생활비 계좌 분리가 유리. 결과 부부가 매달 육십팔만 원, 일 년이면 팔백만 원 이상 혜택 가능. 삼. 자주 묻는 질문. 통장에 돈이 많아도 지금부터 준비해도 되나요? 예, 가능합니다. 예, 팔십사 세 박영자 할머니는 늦게 시작했지만 매달 삼십사만 원 혜택을 받으셨습니다. 동거가족과 함께 살아도 문제 없나요? 동거가족의 소득은 직접 영향이 없지만 고가 차량주택 등의 재산은 심사 대상이 됩니다. 재산을 숨기려는 시도는 철저히 조사되므로 정직하게 신고하세요. 사. 지금 당장 실천할 다섯 가지 행동 지침. 금융자산전수 파악.
은행 방문하여 모든 통장과 자산을 확인하세요. 생활비 계좌와 자산 계좌 분리. 생활에 필요한 여섯 개월치만 남기고 나머지는 장기 예금, 의료생활용품, 증여 등으로 분산 관리. 노인 우대 장기 예금 문의 및 가입. 가까운 은행에서 K, S, N은행 상품을 비교 후 가입하세요. 의료생활 필수품 즉시 구입. 보청기, 혈압계, 안전손잡이 등 건강보험이나 복지지원 제도를 활용하면 비용 절감 가능. 필요시 전문가 상담. 지역 노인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무료 상담 가능. 이천이십오 년은 기초연금 제도가 더 개선되어 신청 과정이 간소화되고 온라인 신청도 가능해졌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따르면 더 많은 어르신들이 정당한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부모님의 노후가 안정적이고 풍요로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정보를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어르신들의 노후가 더 이상 불안하지 않고 존중받으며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